스카이스크래퍼, 유피아이 코리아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조재영 기자는 그동안 영화 속 수 많은 액션 영웅들이 높은 빌딩에서 매달리거나 뛰어내렸지만 이 영화만큼 높지는 않았다. 십일 일 개봉한 스카이스크래퍼에서 근육질 액션 스타 드웨인 존슨은 화염에 휩싸인 이백사십 층짜리 초고층 빌딩에 매달려 사투를 벌인다. 전직 에프비아이 요원인 윌 소여, 드웨인 존슨 분는 홍콩 갑 부가 세운 세계 최고층 빌딩의 보안 팀장을 맡게 된다. 가족과 함께 홍콩에 머물던 중 건물은 테러범들의 공격을 받아 불이 나고 소여의 아내와 쌍둥이 남매는 건물에 고립된다. 영화는 재난영화의 공식을 그대로 따르지만 보는 내내 손에 땀을 쥐게 할 정도로 스릴이 넘친다. 카메라의 시선이 건물 위에서 아래를 바라볼 때 엄청난 높이에서 오는 아찔함과 공포감이 그대로 전해져 온다. 스카이스크래퍼, 유피아이 코리아 제공, 스카이스크래퍼, 유피아이 코리아 제공, 드웨인 존슨의 떨어질 듯 말듯 관객을 애태우는 고공 액션도 긴장감을 끌어올린다. 그는 타워 크레인을 맨손으로 오르고 손에 배관용 테이프를 붙인 채 외줄에 매달려 건물 외벽을 타고 다른 층으로 이동하기도 한다. 여러모로 과한 설정이긴 하지만 드웨인 존슨이기에 납득이 간다. 영화는 소여를 극한 상황으로 몰아넣는다. 그는 십여 년 전 사고로 한쪽 다리를 잃어 의족을 차고 다닌다. 테러범으로 오인당해 경찰에 쫓기는가 하면 테러범에도 협박당한다. 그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고립무원 속에서 그가 어떻게 가족을 구해낼지 지켜보는 게 관전 포인트다. 군의관 출신인 소여의 아내 사라, 니브 캠벨도 당찬 캐릭터로 나온다. 위기 상황 속에서 침착하게 대응하고 테러범 몇 명은 주먹으로 때려 눕힌다. 스카이스크래퍼, 유피아이 코리아 제공, 스카이스크래퍼, 유피아이 코리아 제공. 극중 이백사십 층짜리 빌딩, 펄은 제작진이 공들여 만든 가상의 건물이다. 공원과 호텔, 초호화 레지던스 스위트 등을 갖춰 제법 볼거리를 준다. 다만, 최첨단 보안 및 화재 시스템은 테러범들에 의해 허무하게 뚫린다. 생체 인식만 한다면 태블릿 피씨를 몇 번 터치하는 것만으로도 건물 전체를 통제할 수 있다.
중국 시장을 겨냥한 듯 홍콩을 배경으로 하다 보니 홍콩 영화 같은 인상도 준다. 소여가 건물 밖에 매달려 있을 때 홍콩 경찰들은 티비 생중계를 지켜보기만 한다. 소여 가족을 제외한 나머지 등장인물들은 그만큼 존재감이 없다는 의미다. 스카이스크래퍼, 유피아이 코리아 제공, 에프유에스아이오엔제이씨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일일 열한 시 사십삼 분 송고.